어이구, 싸돌씨 발걸음이 굉장히 가벼워 보입니다. 차박인 싸돌씨의 오늘의 이야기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아유, 세차 좀 해요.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네. 여기 그 차 싸돌이 사고 났던 곳이잖아요. 귀 떨어졌던 곳 기억납니다. 오늘의 차박지 다시 여기를 찾아오셨나 봅니다. 싸돌씨는 아픈 추억이 있는 그곳에 오늘도 아무도 없는 어느 한적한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나저나 사고 났던 그날도 바람이 많이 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 차박 괜찮을까요? 와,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비치한 싸돌씨, 예, 칭찬합니다. 야, 오늘 소고기 드시나봐요. 아, 맛있겠다. 좋겠다. 부럽다. 차 안에서 고기를 구먹는 용기, 아, 박수를 드립니다. 응? 무슨 전자파 소리가 나죠? 그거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어? 어? 괜찮아요? 예, 그쵸. 뭐 소고기는 뭐 맛있죠. 저도 이 맥주 압니다. 20칼로리잖아요. 역시 싸돌씨 새해부터 다이어트 시작하시나 봅니다. 굉장히 칼로리가 낮은 맥주와 함께, 아, 과자는 120칼로리고요. 예, 맛있게 드시네요. 재원씨는 또 먹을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사계절 옷 챙겨서 매년 여기서 챙기는 거 저는.
아, 그쵸. 겨울엔 우동 국물만한 게 없죠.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튀김우동을 커피 먹듯이 먹는 싸돌씨 멋지네요. 구독자 여러분들께 짠까지 하는 친절한 싸돌씨 응원합니다. 오늘도 싸돌씨가 간 곳엔 강풍이 함께합니다.
아, 여기 불멍을 너무 많이, 그냥 탄통으로 하고 그냥 버렸네. 이렇게 좋은 곳을, 이렇게 진짜 시크릿한 곳이거든요. 이렇게 나무로 다 둘러싸여가지고 이런 곳을 이렇게 망치는 사람들이 있어서 노지가 막힙니다. 그건 그렇고 춥고 무섭네. 보름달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우 무서워. 아우, 괜히 더 소름 돋네. 아, 추워. 아, 짜란. 아, 안쪽을 한 번도 못 찍어서. 비옷! 나 간식이 뭔가 없어가지고 진짜 서운했는데. 아, 맞아. 비옷도 나이스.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제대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지금 영하권이라서 많이 춥습니다. 문도 안 열려요. 이게 바람 때문에 문이 다시 돌아오는 상태입니다. 추워. 아, 너무 추워. 무릎을 자연한테 사죄하는 느낌으로. 아, 진짜 춥다.
싸돌씨는 오늘도 먹지도 못하는 소주병에 전등을 켜줍니다.
짜잔. 무서워.
이야, 역시 뭐니뭐니 해도 차박은 조명이 생명입니다. 아니, 또 드세요.
수저가 없네.
새해부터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더니 잘 알겠습니다.
좀 전에 이렇게 조명이 여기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다가 제가 소스라친 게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양말을 보다가 양말을 이렇게 들쳤는데 이게 영상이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제 시야에서 봤을 때 거미, 엄청 큰 거미인 줄 알고 이렇게 하자마자 하면서 얘를 때리면서 얘가 넘어지면서 욕을 좀 하고 그랬었습니다. 아무튼 좀 놀랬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차박인 싸돌씨는 이제 잘 준비를 합니다. Good night.
제가 무시동을 켜도 이렇게 뭔가 얼굴 쪽이 좀 추운, 이렇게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다 보니까 그래서 뭔가 우풍을 잡을 게 없을까 하고 찾아봤더니 얼굴 텐트라는 게 있더라고요. 원래 썬팅할 때 얼굴을 안 타게 하는 건데 이걸로 하면 우풍을 좀 잡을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
싸돌씨 썬팅이 아니고요. 태닝입니다. <laughs>
이렇게 샤워 텐트처럼 이렇게 접혀 있고요. 그냥 던져주면 펼쳐집니다.
인간미 있는 싸돌씨 응원합니다.
짜잔. 이렇게 안쪽으로 얼굴을 넣고 이쪽 안이 우풍을 잡아주는 역할인 것 같아요. 제가 마스크를 잠깐 쓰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핸드폰을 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휴대폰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레탄 창으로 이렇게 넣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지퍼를 열어서 휴대폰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광각이 아니어서
떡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집어 먹어야 국물이 진짜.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고요.
보다 보니까 떡국을 먹으면 한 살이 먹는다고 해서 조금 남기면 한 살까지는 아니고 6개월 정도 먹지 않을까 싶어서 그릇을 내려놓습니다.
텐트 안에 우레탄 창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전에 싸돌 캠핑을 시청하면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 뒤
진짜 괜찮네 이거.
차박인 싸돌씨의 아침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유, 싸돌씨 잘 잤어요?
얼굴 텐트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거기 인공 눈물 떨어졌어요. 저래놓고 이제 어디 있느라 찾느라 화내죠.
아, 좋다.
차박의 진정한 맛은 다음날 아침이라고 하죠. 시시때때로 다른 아침의 풍경은 차박인 싸돌씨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집을 갖게 되는 그 설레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차박 캠핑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사람 싸돌, 차 싸돌이의 아름다운 아침이 시작되나 봅니다. 이틀째의 아침은 어떤 이야기로 시작될지 기대가 됩니다. 싸돌씨 오늘 아침은 간장 계란밥인가 봐요. 저도 참 좋아합니다. 가장 설레는 순간이죠. 참기름까지 쳐주는 싸돌씨. 배운 사람. 싸돌씨 음만 하지 말고 뭔가 제대로 표현 좀 해줘봐요.
버터가 저의 목을 되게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버터 바른 남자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주고, 계란이 뭔가 계란이 왔어요! 이런 좀 좋은 목소리까지 또 함께 만들어주면서 또 추억의 밥그릇과 함께하니 추억에 잠기면서, 그리고 이렇게 또 감사한 분께서 직접 깨를 해가지고 참기름을 내주셨는데 그 감사함이 더해지면서 그리고 이 또 간장, 이 간장 버터 계란밥인가? 간장이 또 함께 어우러지니까 세 글자로 맛있다. 실패!
네, 알고 계시니 다행입니다.
오늘은 사고 안 치나 했더니 신발을 한쪽은 내놓고 한쪽은 넣어놔서 여기에 이렇게 살포시 얹어놨는데 금방 쳐가지고. 쓰레기는 다시 집으로 꼭 가져가 주세요. 그래야 이런 장소들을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클린캠을 하는 싸돌씨 응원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오프닝에 신나게 장작 샀잖아요. 불멍해줘요. 고민하지 말고. 네, 우선 세차부터 좀 해줘요.
더럽네.
불멍을 하며 싸돌씨의 차박 캠핑이 마무리가 되어가나 봅니다. 사람 싸돌이에게는 차 싸돌이가 가장 소중한 반려카이고, 차 싸돌이에게는 사람 싸돌이가 가장 소중한 주인인 것 같습니다. 사람과 반려카의 차박 캠핑, 다음번에 또 어떤 재미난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하고 응원합니다.
그때 싸돌이 사고 났던 위치. 작년에 사고 나고 새해에 다시 왔습니다. 문제없이 잘 달려주기를.
사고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 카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6만 3,600km. 50만까지 가자. 여러분 안녕. 안 보이네? 안녕. 시청해주셔서 여기로 해야겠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